진주시의 서북쪽 명성면에 맛있는 냄새가 퍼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진주 음식을 한상 받아들고 맛있는 토크를 이어갈 사람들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먼 땅 중국에서 우리 진주의 음식을 소개할 수 있어 감회가 남다릅니다. 사실 책임감도 생기고요. 우리 유학생 두 분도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어서 더 기분네요.
음, 저, 어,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네 분은 진주 음식 하면 생각나는 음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진주 비빔밥이에요.
아, 진주 비빔밥이요. 네네.
진주 냉면.
진주 냉면. 네네.
저는 진주 장어구이가 생각나네요.
아, 네네.
저는 탕 종류가 생각나는데요. 진주곰탕, 붕어곰탕, 또 거지탕이 있죠.
네네네. 그리고 유과도 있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우리 진주는 지역 특성상 이 남해 바다의 수산물과 지리산에서 오는 그 토산물까지 이 모여가지고 일 년 사시사철 이 먹을거리가 풍부한 그런 지역입니다. 이 먹을거리가 많다는 것은 이 식문화 수준도 상당히 높다는 그런 뜻인데요. 이 고려 시대에는 그 전국 십이 목 중에 하나인 이 진주목으로 불렀고요. 이 조선시대에는 조선 팔도의 온갖 물자와 사람들이 이 다 모인다는 그런 뜻에서 웅부겁이라고 불리기도 했답니다. 이런 배경을 생각해 보면 좀 남달리 보이는 우리가 그런 음식이 있을까요?
오, 많죠. 네, 진주 비빔밥도 그렇고 교방 음식도 있잖아요.
어우, 중국 분이 교방 음식을 한다는 건 대단한 건데. 네. 네네.
아, 제가 생각하는 교방 음식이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네네네.
저도 교방 음식이 좋은데요.
네네.
교방 음식은 이제 남해안의 싱싱한 해산물과 또 이제 지리산에 이제 있는 어, 각종 산채들로 아주 풍부하고 또 화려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게 아무래도 사람이 모인 데서 이제 또 돈이 모이고 돈이 모인 데서 풍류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게 기인한 것 같아요.
어우, 우리 젊은 친구들 너무 많이 알고 있는데. 그래, 물자가 많이 그 모이는 데는 일찍이 그 발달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이 바로 시장입니다. 이 진주에는 여러 시장이 있습니다만은 이 특히 그 진주를 대표하는 중앙시장은요, 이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이 진주 상무사에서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이 광복 이후부터는 우리가 중앙시장으로 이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이 중앙시장에서 특히 많이 보이는 그런 품목이나 이 시장의 특징이 여러분들 혹시나 보신 게 있을까요?
네, 엄청 많죠. 버스를 타고 지나가면 한복집 엄청 많아요. 예쁜 한복집 보면 엄청 입어보고 싶어요. <laughs> 그쵸.
맞습니다. 진주가 실크 고장이다 보니까 저도 지금, 지금 입은 게 실크거든요.
오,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 손잡고 새벽장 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거기 골목에 들어가 보면 선지를 푹 고아서 만든 선지 해장국을 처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아, 선지 최고죠, 그죠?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어릴 때는 이제 마트보다는 시장을 많이 갔었잖아요. 엄마랑 같이 가거나 이제 그때마다 먹었던 이제 포장마차 음식이나 아니면 또 뭐 비빔밥 같은 그런 음식들 아주 맛집 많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죠.
저도 음식점들 생각나요.
오늘 밥상이 완전 그림 같아요. 그림 같아. 정말 오늘 제 생일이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진주 음식 한 상을 준비해 주신 분입니다. 우리 이윤주 장인님. 여러분, 박수 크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상다리가 부러지게 차려주셨어요. 일단 그 진주 비빔밥도 있고, 그지요? 이 조선 잡채도 있고, 선생님, 다른 거 선생님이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 먼저 가오리찜이고요. 유곽입니다. 그리고 더덕구이, 전복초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조선 잡채는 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이, 우리는 알고 있는 게 당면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어, 조선 잡채는 나물과 편육을 겨자즙에 묻혀서 만든 겁니다. 당면이 들어간 잡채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등장했고요. 조선 잡채는 그보다 더 오래 전부터 진주에서 연회 때 차려진 음식이죠.
이 주체 유곽이 있잖아요, 그죠? 네. 사실 유곽은 우리 젊은 시식들한테 정말 낯선 음식인데,
유곽은 개조개의 살을 다져가지고 방아잎이랑 고추랑 다져서 된장을 넣고 석쇠에 구워서 만든 음식입니다. 어, 석쇠에 조개 껍질채 구우면 조개에서 우유 같은 즙이 보글보글 나오거든요. 조개 껍질 상자에 담긴 유즙이라는 뜻에서 유곽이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선생님, 이렇게 상차림을 구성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 네. 예로부터 진주는 북평양 남진주라 해서 진주 기생들이 유명했습니다. 진주 교방청의 기생들과 함께 연회 음식인 진주 교방 음식을 어, 오색찬란한 꽃밭을 항상 받는다는 뜻이 있을 정도로 화려하고 맛도 좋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머님이신 정계인 명희님께서 전수해 주신 어, 진주 교방 음식을 한상 차려봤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교방 음식 하면 우리 정계인 명님을 빠질 수가 없죠, 그죠? 네네네. 이 지금 상이 꽉 차 있지만요, 이 진주 밥상의 하이라이트는 뭐니 뭐니 해도 요 진주 비빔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진주 비빔밥 맛있게 이 먹는 방법.
진주 비빔밥은 비비기 쉽고 먹기 쉽게 나물을 짧게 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어, 조개를 볶아서 만든 보탕을 한 반 스푼 정도 넣으시고 숟가락으로 싹싹 비벼서 으깨져 가지고 맛이 어우러지게 조화되게 비벼 드시는 것이 특징이고요. 같이 선지국하고 같이 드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진주 교방 음식을 더 깊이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곳. 장인의 요리 작업실입니다.
진주 비빔밥에 들어가는 나물은 일곱 가지입니다. 어, 무채나물, 도라지, 고사리, 애호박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시금치나물, 숙주나물, 그리고 속대기에 파무침이 들어갑니다. 진주 비빔밥에 들어간 나물은 계절마다 바꿀 수 있는데요. 어, 시금치 대신에 단배추를 쓴다든지 그 계절에 나는 나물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들어가야 되는 나물은 숙주나물과 그리고 무채나물, 또 속대기 나물이 있습니다. 각각의 나물을 양념을 할 때는 어, 청장을, 조선간장이라고 하죠. 청장을 반 작은 술 정도 넣어서 이때 까바지게 숨이 죽게 부드럽게 무치시는 게 특징입니다.
무는 데치고 도라지는 볶고 재료에 따라 나물을 다루되 조선간장으로 가볍게 간하는 것이 특징. 돌김의 일종인 속대기는 데친 쪽파와 함께 무치는 것이 원칙입니다.
보탕은 진주 비빔밥에서 빠지면 안 되는 천연 조미료입니다. 다진 바지락살을 볶아냅니다. 비린향이 날아가면서 유즙이 나오기 시작하면 다신 물을 오십 씨씨 정도 넣고 국간장을 약간 넣어서 간을 합니다. 바글바글 끓여서 졸여서 쓰는 양념장입니다. 네, 육회는 지방이 적은 구리살이나 우둔살을 사용하는데요. 어, 나물 맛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원래 나물에는 파, 마늘을 쓰지 않았지만 어, 육회에서는 약간의 해치지 않을 정도의 파마늘 다진 것을 쪽 넣어주고요. 그리고 소금으로 가볍게 간하고 설탕을 약간만 넣어서 감칠맛을 도와줍니다. 어, 진주 비빔밥은 옛날에 이, 임진왜란 때 진주성 싸움에서 군 관민이 화합해서 같이 먹었다는 유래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성 안에 있는 소를 잡아서 같이 나누어 먹고 제를 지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들어가야 되는 필수 재료입니다. 진주 비빔밥용 밥은 양지머리를 장시간 고운 물로 밥을 해서 만듭니다.
진주 비빔밥 완성됐습니다. 네, 어머니는 삼십 년 평생 요리 연구를 하시면서 진주 비빔밥과 진주 음식에 대해서 널리 알리고자 노력을 하셨고, 그 결과 사람들이 진주 비빔밥이나 진주 음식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주 비빔밥은 어, 칠보하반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금색의 그릇과 그리고 흰빛의 밥태 그리고 일곱 가지 나물과 황포묵이 어우러지면서 어, 육회가 빨갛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아름다운 꽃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 다른 지역과 달리 속대기 나물이라고 해서 어, 해산물을 이용하는 게 특징이고, 또한 양념장에도 보탕을 쓰는 게 특징입니다. 저희 어머니이신 정계인 명희님께서는 이 진주 비빔밥의 원형이 그 당시에는 고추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고추장을 안 넣은 상태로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제 별공권이라는 잡지에서 고추장을 넣어서 비벼 먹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고추장을 넣어서 비벼 먹는 게 보편적이고요. 기호에 따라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선 잡채는 옛날에 진주에서 먹었던 유명한 음식인데요. 콩나물이나 당근, 미나리, 대추, 뭐 석이버섯, 표고버섯 등을 이용해서 나물을 만든 다음에 겨자즙에 묻혀서 만드는 요리입니다. 진주 비빔밥을 많이 좋아해 주시지만 다른 음식들도 많이 있으니까 다 같이 다들 알리고 다들 알고 어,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비빔밥 유래 관련해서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골동반인데, 이 중국 문헌 중에 이 자학집요와 골동 십삼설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어육등 여러 가지 것을 미리 쌀 속에서 넣고 찐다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우리가 지금, 지금과 비교해 보면은 조금 다르다, 그죠? 네. 이 이후에 비빔밥이라는 말이 나온 것이 우리가 천팔백 년대 말에 어, 시의전서라는 요리책에서입니다. 이 부빔밥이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이 조리 과정도 지금의 모습과 되게 비슷합니다. 이 밥 위에 여러 가지 재료를 올려 비벼 먹는 형태가 이전에도 존재를 했다는 것이죠.
진주 비빔밥을 칠보하반이라고도 하던데 혹시 어떤 의미가 있나요?
그 표현은 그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지방문화의 효시인 그 진주 개천예술제를 처음 만든 우리 설창수 선생님이 쓴 그런 전집에 보면은 이 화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화반이라 하는 것은요, 나물이나 이 고추장 따위를 갖가지 배색해가지고 꽃같이 만든 밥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조리 과정 역시 나무를 오랜 시간 우리가 까바라지게 볶는다라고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분은 그 당면의 유래에 대해서 아시나요?
네. 당면은 당나라에서 들어오는 국수이라고도 합니다.
네.
음, 중국에서는 粉丝이라고 합니다.
네.
네. 원래 그 잡채는 그 섞는다는 뜻의 그 잡하고 나물 채소를 뜻하는 그 재가 이렇게 대지 말입니다. 나물을 섞어 만든 과거형의 잡채는 천육백칠십 년대 이 요리책 그 디미방에 보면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잡채와 관련된 재밌는 기록이 있는데요. 왕의 군대 보면요, 이충이라는 사람이 왕에게 잡채를 올려가지고 호조판서라는 벼슬을 받았대요. 호조판서는 여러분 지금 생각하면 재무부 장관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맛있는 음식은 이 권력도 움직이는 그런 법이랄까, 저는 사실 그런 생각들을 좀 했어요.
음, 저는 특히 겨자로 맛을 냈다는 게 진짜 이색적인 것 같아요.
근데 예로부터 그 약식동원이란 말이 있는데요. 음식이 바로 약이라는 그런 뜻이고요. 여러분들 우리 양념이라고도 이형을 쓰잖아요. 양념이라고. 근데 원래는 양념, 우리 약국 갈 때 양념, 그런 뜻으로 쓰였대 그러더라고요. 여러 가지 해물하고 야채하고 고기를 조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양념이 필요해서 이렇게 겨자를 넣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진주 음식 한 상을 맛보면서 우리 진주 역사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여러분들 다들 어떠셨는지.
너무 좋고 어, 너무 기뻐요. 어, 다음에 친구랑 같이 먹고 싶어요.
음.
음, 저도 진주에 친구를 데려와가지고 이런 진주 음식들이 있다 예, 먹으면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몰랐던 진주 전통 요리의 뭐 배경 그리고 또 조리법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어, 정말 뜻깊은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도 이런 정갈하고 맛있는 진주 음식을 먹으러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렇죠. 아마 오시게 될 거예요. 이거 보시면 안 오실 분이 어디 있어요, 그죠? 예.
아, 그쵸.
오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었어요. 코로나가 끝났으면 시안시의 친구들이 진주에 와서 진짜 엄청 맛있는 한국 음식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欢迎欢迎. <laughs>
자, 우리 진주에는 보면요, 그 꼭 만날 때 헤어질 때 보면은 우리가 밥 한번 먹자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이 밥을 먹는다는 것은 소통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우리가 이 시안 시민들을 갖다 불러가지고 우리가 이그 요런 다양한 음식들, 교방 음식들을 대접하고, 또 특히 우리 칠보 하반을 큰 통에 비벼가지고 뭐 다 같이 한번 쓱쓱쓱 비벼고 다 같이 나눠 먹었으면 좋겠고요. 또 기회가 된다 그러면 우리가 시안시를 방문해가지고 시안의 어떤 특성화된 음식도 먹어보고요. 오늘처럼 우리가 시안에 대한 역사도 되게 궁금하잖아요, 그죠?
맞아요.
우리가 현재에 가서 직접 듣고 보고 네. 그렇게 우리가 맛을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네.
저는 오늘 요 시간을 이렇게 마감을 하고 싶어요. 진주 하반을 드시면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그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진주 하반 드시면서 꽃길만 걸으세요.